아직도 견과류는 다 건강식이니까 많이 먹을수록 좋다 하고 아무거나 한 주먹씩 드시고 계신가요? 사실 이 습관 때문에 염분이 잔뜩 묻은 제품, 설탕으로 코팅된 제품, 오래돼서 기름이 산패된 제품을 함께 드시게 되고 혈압과 혈관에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노후에는 작은 습관 하나가 뇌혈관 건강을 좌우할 수 있기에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믿어온 견과류는 무조건 슈퍼푸드라는 상식, 사실은 고르는 법과 보관, 그리고 적정량을 지켜야만 약이 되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후에 특히 조심해야 할 함정 많은 견과류 여섯 가지, 육 위부터 일 위까지 순위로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어떤 제품을 피해야 하는지, 라벨에서 무엇을 확인해야 하는지, 안전한 하루 섭취 기준과 보관 요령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이 있으시거나 약을 드시는 분들은 특히 끝까지 들어보세요. 시작하기 전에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겠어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어르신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잠시 후에는 육 위부터 일 위까지 상승 방식으로 소개할 텐데요. 이제 오 위로 가볼까요? 대망의 일 위는처럼 중간중간 핵심 연결 멘트로 이해를 돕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전체 랭킹을 한눈에 정리해드리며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도 드릴게요. 참고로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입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평소 질환이 있거나 약을 드신다면 주치의와 상의해 주세요. 그럼 준비되셨죠? 지금부터 뇌혈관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선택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노후의 뇌혈관 건강은 거창한 치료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오늘 한 끼, 오늘 한 줌, 아주 작은 선택에서 시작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견과류는 전반적으로 뇌졸중 위험을 낮추는 좋은 음식입니다. 다만 조건이 맞아야 합니다. 소금이 많이 묻어 있거나 한꺼번에 과하게 먹거나 오래되어 기름이 상했거나 내 몸 상태와 맞지 않으면 선한 음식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절대 금지가 아니라 이 조건이라면 피하거나 바꾸어야 할 여섯 가지를 육 위부터 일 위까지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들으시고 나면 라벨을 읽는 요령, 하루 적정량, 보관 습관, 그리고 상황별 대안까지 머릿속에 또렷하게 정리될 것입니다. 먼저 기본 원칙을 네 가지만 잡고 출발하겠습니다. 하루는 한 줌, 대략 삼십 그램을 기준으로 하시고 가능하면 무염 무가당 제품을 고르시고 개봉 후에는 밀봉해서 냉장 또는 냉동으로 신선도를 지키시고 되도록 저녁보다는 오전이나 이른 오후에 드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 네 가지만 지켜도 혈압과 혈당, 체중 관리에서 절반은 성공하셨다고 보셔도 좋습니다. 그럼 육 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육 위는 가염 견과류, 즉 짭짤하게 소금이 묻은 제품입니다. 맛은 좋지만 소금은 몸 안에 물을 붙잡아 두어 혈액량을 늘리고 그만큼 혈관벽을 더 세게 밀어붙이게 됩니다. 고혈압은 뇌졸중의 큰 위험 요인이지요. 어젯밤 짠 견과류를 드신 다음 날 반지가 잘 끼워지지 않거나 평소보다 물을 더 찾게 되는 경험이 있었다면 그게 바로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제품을 고르실 때는 영양성분표에서 나트륨 항목을 먼저 보시고 일 회 제공량 기준 숫자가 높다면 과감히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이름이 honey roasted, caramel coating, 바비큐 시즈닝처럼 달고 짠 양념이 붙어 있으면 나트륨과 당이 함께 올라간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제품은 입에는 즐겁지만 혈관에는 피곤합니다. 대안은 간단합니다. 무염 제품으로 바꾸시고 향은 집에서 아주 살짝 더해주세요. 마른 팬에 약불로 잠깐 데워 고소함을 깨우고 검은 후추나 로즈마리, 계피가루, 구운 김가루를 한 꼬집만 뿌려보시면 향은 살아나고 소금 부담은 줄어듭니다. 이미 가염 제품을 사두셨다면 무염 견과류와 섞어 염분을 희석하시고 한 번에 드는 양은 절반으로 줄이는 방식을 권합니다. 이제 오 위로 가보겠습니다. 오 위는 고지방 견과류를 한꺼번에 많이 드시는 습관입니다. 대표적으로 마카다미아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마카다미아는 지방이 풍부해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맛이 일품이지만 그만큼 칼로리가 높습니다. 좋은 지방이라도 양이 많아지면 체중이 늘고 체중 증가는 혈압, 혈당, 혈중 지질을 나쁜 쪽으로 밀어 결국 뇌혈관의 부담을 키우게 됩니다. 한 봉지만 뜯자 하고 시작했는데 어느새 바닥이 보이는 경험. 특히 밤 아홉 시 이후에 드신다면 다음날 아침 몸이 무겁고 속이 더부룩할 수 있습니다. 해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비율을 조정합니다. 믹스넛을 만들 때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의 비중을 높이고 마카다미아 같은 고지방 견과류는 맛보기로 한두 알만 섞습니다. 둘째, 껍질이 있는 피스타치오를 활용합니다. 껍질을 까는 시간이 생겨 먹는 속도가 자연히 느려지고 과식을 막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라벨을 보실 때는 일 회 제공량의 열량을 확인하시고 삼십 그램에 이백 킬로칼로리 전후라면 그 이상 드시지 않도록 의식적으로 멈추는 습관을 들이세요. 초콜릿 코팅이나 요거트 코팅처럼 달콤한 옷을 입힌 제품은 칼로리와 당분이 더 올라갑니다. 달지 않아도 충분히 고소하고 만족스러운 조합을 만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십시오. 이제 사 위로 넘어가겠습니다. 사 위는 잣, 그리고 간혹 나타나는 파인 마우스 증후군입니다. 잣을 드신 뒤 하루에서 이틀이 지나 입안에 금속성의 쓴맛이 오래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 회복되지만 노년기에는 이 쓴맛 때문에 식욕이 떨어지고 식사량이 줄어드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식사량이 줄면 체력이 눈에 띄게 빠질 수 있고 약 복용도 덩달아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만약 잣을 드신 뒤 요즘 아무리 먹어도 다 쓰다라는 느낌이 들면 기분 탓으로 넘기지 마시고 즉시 중단하시고 다른 견과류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잣을 완전히 끊으라는 뜻은 아닙니다. 주 십이 회 아주 소량만 드시고 신선도와 보관 상태를 꼼꼼히 살피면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개봉 후에는 밀폐 용기에 소분해 냉장 보관하시고 오래된 잣에서 페인트나 크레용 같은 냄새가 나면 산패 신호이니 미련 없이 버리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제 삼 위로 가겠습니다. 삼 위는 캐슈넛입니다. 특히 신장 질환이 있거나 결석 이력이 있는 분은 비중을 낮추셔야 합니다. 캐슈넛에는 옥살레이트가 상대적으로 많아 칼슘과 결합해 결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전에 요로 결석을 겪으셨거나 신장 기능이 약한 분은 소량으로도 불편이 도질 수 있습니다. 그때는 물을 많이 마시니 괜찮더라라고 하시더라도 체질과 상황에 따라 같은 양이 다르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피해야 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비중을 낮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아몬드, 호두, 피스타치오를 중심으로 두고 캐슈넛은 색감과 식감을 위한 양념 정도로만 섞어보세요. 드실 때는 물 한 컵을 곁들이고 하루 활동량을 조금이라도 늘려 소변 배출을 돕는 습관이 결석 예방에 힘이 됩니다. 라벨을 보실 때는 oil roasted, 즉 기름에 볶은 제품보다는 dry roasted, 기름 없이 구운 제품을 권합니다. 기름에 볶은 제품은 칼로리와 산패 위험이 함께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캐슈넛을 단독으로 많이 드시기보다 믹스 속에 소량으로 가능한 격일로 드시는 방식이 안전합니다. 이어서 이 위입니다. 이 위는 브라질너트입니다. 핵심은 과량 금지입니다. 브라질너트는 미네랄, 특히 셀레늄이 아주 풍부합니다. 작은 알 한두 개만으로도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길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드시면 오히려 속이 메스껍고 몸이 축 처지고 머리카락이 빠지는 등 과잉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멀티비타민이나 항산화제, 갑상선 관련 영양제를 함께 드시는 분들은 겹치기 섭취가 되기 쉬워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브라질너트는 간식이 아니라 보충제처럼 생각해 주세요. 하루에 한 알, 많아도 작은 것 두 알 이내 오늘 드셨다면 다음 날은 쉬는 방식이 안전합니다. 나머지 비중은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로 채우시면 균형이 잘 맞습니다. 라벨을 보실 때는 원산지, 알 크기, 수확, 연도를 확인하시고 큰 알일수록 셀레늄이 더 많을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구매는 소포장을 위주로 하시고 개봉 후에는 강력 밀봉해서 냉장 보관해 주세요. 자, 이제 대망의 일 위입니다. 일 위는 땅콩입니다. 알레르기 위험이 있는 분에게는 일 순위 주의 식품입니다. 땅콩은 대체로 영양이 좋고 가격도 부담이 적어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지만 알레르기 체질에게는 갑작스러운 아나필락시스, 즉 전신 과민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성인이 된 뒤에도 새로 알레르기가 생길 수 있고 천식이나 아토피, 비염처럼 다른 알레르기 질환이 있으면 위험이 커집니다. 증상은 다양합니다. 입술과 혀, 목이 간질거리고 따끔거리는 느낌이 들고 두드러기가 올라오거나 속이 메스껍고 어지러울 수 있고 심하면 호흡이 가빠지고 혈압이 떨어지는 응급 상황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가려웠지만 금방 괜찮아졌다는 경험이 있으시다면 그때가 바로 경고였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혼자서 재도전하지 마시고 의료기관에서 피부 테스트나 혈액 검사로 확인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알레르기가 없다면 땅콩 자체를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무염 무가당 제품을 하루 한 줌 안에서 드시면 됩니다. 다만 새로운 제품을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하시고 입이나 목이 간질거리면 즉시 중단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믹스넛, 에너지바, 과자류에는 땅콩 함유 또는 땅콩 취급 제조시설이라는 표기가 있을 수 있으니 라벨을 꼭 확인해 주세요.
이제 무엇을 피하느냐만큼 중요한 어떻게 고르느냐를 정리하겠습니다. 라벨 읽기는 세 단계로 기억해 주십시오. 첫째, 나트륨입니다. 일 회 제공량 기준으로 숫자가 낮으면 안심, 높으면 피하기. Honey, sweet, 코팅, 시즈닝처럼 달고 짠맛을 내는 단어가 보이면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첨가물입니다. 설탕, 포도당 시럽, 말토덱스트린, 부분경화유, 팜유, 향료 같은 단어가 이어지면 건강 간식이라기보다 간식 과자에 가깝습니다. 셋째, 원재료의 단순함입니다. 호두 백 퍼센트, 아몬드 백 퍼센트처럼 단일 재료이거나 산화 방지를 위한 소량의 비타민 E 정도만 적힌 제품이 좋습니다. 원재료 이름이 길게 이어지면 그만큼 손이 많이 탄 음식입니다. 보관 습관은 신선도가 절반입니다. 견과류의 기름은 공기와 빛에 오래 노출되면 산패합니다. 개봉 후에는 소분해서 지퍼백이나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시고 한 달 이상 두실 계획이라면 냉동을 권합니다. 드시기 전 상온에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두면 식감이 금방 돌아옵니다. 뚜껑을 열자마자 페인트, 크레용, 물감 같은 냄새가 난다면 미련 없이 버리시는 것이 정답입니다. 먹는 시간은 대부분의 분들께 오전 간식이 유리합니다. 에너지와 포만감을 천천히 올려 점심 과식을 막아주고 밤 늦은 간식으로 혈당과 속쓰림을 만드는 일을 줄여줍니다. 저녁 아홉 시 이후의 견과류는 같은 양이라도 체중 증가와 역류성 식도염 증상에 더 불리할 수 있습니다. 양 조절은 눈금보다 손이 편합니다. 작은 컵 가득 한 번을 내 하루치로 정하시고 통째로 들고 다니지 말고 컵이나 작은 그릇에 미리 덜어 드시면 멈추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말로만 들으면 막연하실 수 있어서 상황별 예시를 이어서 드리겠습니다. 혈압약을 드시는 일흔둘 A님은 저녁마다 가염, 믹스넛을 즐기셨습니다. 아침마다 손이 붓고 밤에 갈증이 심했죠. A님은 무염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를 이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바꾸고 간식 시간을 저녁에서 오전으로 옮겼습니다. 두 주가 지나자 붓기가 줄고 밤잠이 편안해졌습니다. 결석 이력이 있는 예순여덟 피님은 캐슈넛을 좋아하셨지만 지금은 주 이십삼 회 한 번 십 그램 내외로만 드시고 항상 물 한 컵을 곁들이십니다. 한 달 뒤 옆구리 통증이 줄고 소변색도 맑아졌습니다. 알레르기 의심이 있는 일흔다섯 씨님은 땅콩 버터를 먹으면 입안이 가렵고 목이 간질거리는 느낌이 가끔 있었는데 이제는 땅콩과 땅콩이 들어간 과자를 당분간 쉬고 단일 원재료 견과류를 아주 소량부터 시도해 보셨습니다. 같은 증상이 다시 생기자 즉시 중단하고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셨고 지금은 안전한 간식 리스트를 정리해 편안하게 드시고 계십니다. 자주 묻는 질문도 정리해서 귀로 들으시며 바로 이해하시도록 안내드립니다. 생으로 먹을까요? 볶아서 먹을까요? 라는 질문에는 기름 없이 구운 dry roasted가 대체로 안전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생제품은 담백하지만 신선도가 떨어지면 산패 냄새를 더 빨리 느낄 수 있고 기름에 볶은 제품은 맛은 좋지만 칼로리와 산패 위험이 함께 올라갑니다. 오일 코팅, 꿀 코팅은 어떠냐고 물으시면 맛은 좋지만 나트륨과 당, 열량이 같이 오르기 때문에 건강 간식이라기보다 간식 과자에 가깝다고 설명드립니다. 유통기한이 지났는데 냄새가 멀쩡하면 먹어도 되느냐는 질문에는 견과류는 기한보다 보관이 더 중요하지만 애매하면 버리기가 원칙이라고 답합니다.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데 호두나 아몬드를 먹어도 되느냐고 물으시면 일반적으로 적정량의 무염 견과류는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약물과 식단은 사람마다 다르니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 개인화하시라고 권합니다. 당뇨가 있는데 견과류는 괜찮으냐는 질문에는 무가당 무염 견과류를 한 줌 정도 드시는 것은 대체로 도움이 되지만 꿀 코팅이나 설탕 코팅 제품은 혈당 관리에 불리하니 피하시고 식사 중 또는 식사 직후 소량으로 나누어 드시면 혈당 변동을 줄일 수 있다고 안내드립니다. 실천을 돕기 위해 일주일 계획표도 그대로 따라 하실 수 있게 제시해드립니다. 월요일에는 아침과 점심 사이 호두 약 열두 알과 아몬드 약 열 알에 물 한 컵을 곁들이시고 화요일에는 껍질째 피스타치오 한 줌을 드시면서 까먹는 시간 덕분에 과식을 예방해 보시고 수요일에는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를 이 대 일 대 일로 섞은 믹스넛을 작은 컵에 소분해 샐러드에 뿌려 식사와 함께 드셔보시고 목요일에는 브라질너트 한 알에 아몬드를 소량 더하시되 브라질너트를 먹은 날 다음 날은 쉬는 원칙을 지키시고 금요일에는 캐슈넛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만 맛만 보시고 나머지는 호두와 피스타치오로 채우시고 토요일에는 잣은 아주 소량만 드시되 입맛이 이상하면 즉시 중단하고 다른 견과류로 교체하시고, 일요일에는 견과류는 쉬는 날로 정하고 과일 한 조각과 요거트로 가볍게 마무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계획은 어디까지나 예시이니 저녁 늦은 시간만 피하시고 하루 총량 삼십 그램을 기본으로 삼아 조정하시면 됩니다. 맛있게 안전하게 드실 수 있도록 집에서 바로 하실 수 있는 간단 레시피도 안내드립니다. 첫째, 허브 워밍 너츠입니다. 무염 믹스넛을 마른 팬에 약불로 이십삼 분 살짝 데우고 불을 끈 뒤 로즈마리 가루 한 꼬집과 후추를 아주 약간만 더합니다. 향만 살리고 나트륨은 거의 늘리지 않습니다. 둘째, 요거트 nuts bowl입니다. 무가당 요거트 한 컵에 호두와 아몬드를 소량 부숴 올리고 계피가루를 살짝 더하시면 아침 간식으로 좋고 혈당 급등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오트밀에 견과류 한 숟갈을 더하는 방법입니다. 따뜻한 오트밀에 피스타치오를 잘게 부숴 넣으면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함께 들어가 포만감이 오래갑니다. 드실 때 꼭 기억하셔야 할 위험 신호도 세 가지로 정리합니다. 첫째, 입이나 목이 간질거리고 이상한 느낌이 올라오면, 특히 땅콩에서 시작됐다면 재도전은 금지하고 의료기관 상담이 우선입니다. 둘째, 입안의 금속성 쓴맛이 며칠 이상 지속되면 잣을 의심하고 즉시 중단하시고 다른 견과류로 교체해 보십시오. 셋째, 봉지를 열었을 때 페인트 같은 군내가 나면 산패 신호이니 바로 폐기하시는 것이 정답입니다. 건강을 지키면서 비용도 아끼는 구매 팁을 덧붙이겠습니다. 큰 봉지가 싸 보여도 소포장이 신선도를 지키는 데 더 유리할 때가 많습니다. 드실 만큼만 사서 종류를 돌려가며 섭취하시고 마트 행사 때는 무염 단일 품목을 두세 가지 골라 집에서 직접 믹스를 만들어 보십시오. 내 입맛과 내 몸 상태에 맞는 맞춤형 믹스가 됩니다. 이때 브라질너트와 캐슈넛의 비중은 낮게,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는 넉넉하게 두는 구성이 기본입니다. 오늘 내용을 귀에 남도록 다시 정리합니다. 가염 견과류는 혈압을 흔듭니다. 고지방 견과류를 한꺼번에 많이 먹는 습관은 체중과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줍니다. 잣을 드신 뒤 입맛이 금속성으로 변하면 즉시 중단하십시오. 결석 이력이나 신장 기능 저하가 있다면 캐슈넛의 비중을 낮추십시오. 브라질너트는 약처럼 하루 한 알, 많아도 작은 것 두 알 이내로 제한하십시오. 그리고 알레르기 위험이 있는 분에게 땅콩은 가장 주의해야 할 식품입니다. 동시에 올바르게 고르고 먹으면 견과류는 뇌혈관 건강에 든든한 우군이 됩니다. 무염 무가당, 하루 한 줌, 오전 섭취, 냉장 냉동 보관. 이 네 가지만 지키셔도 절반은 성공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바로 실천할 한 가지를 드립니다. 장을 보신다면 원재료가 단순한 무염 단일 견과류 두 가지만 먼저 담아 보십시오. 집에 돌아오시면 작은 컵 하나를 내 하루치로 정하고 지퍼백에 일주일치로 소분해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내일 아침 그중 한 봉지를 꺼내 드시고 물 한 컵을 곁들이면 됩니다. 아주 단순하지만 꾸준함을 만드는 가장 실전적인 방법입니다. 오늘 드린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입니다. 평소 앓고 계신 질환이나 복용 중인 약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 나에게 맞게 조정해 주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내일의 컨디션을 바꾸고 꾸준함이 일 년 뒤에 몸을 바꿉니다. 마지막으로 안전한 한줌 루틴을 제안드립니다. 시간을 정해 오전에 한 번만 작은 컵 가득 한 번을 하루치로 정하세요. 종류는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 중심으로 선택하신다면 브라질너트는 약처럼 소량만, 개봉한 뒤에는 소분해서 냉장이나 냉동으로 보관하시고 이상한 군내가 나면 바로 버리세요. 오늘 드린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입니다. 평소에 앓고 계신 질환이나 복용 중인 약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 나에게 맞게 조정해 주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내일의 컨디션을 바꾸고 꾸준함이 일 년 뒤에 몸을 바꿉니다. 지금까지 가염 견과류, 고지방 견과 과식, 잣의 파인 마우스, 캐슈넛의 옥살레이트, 브라질너트의 셀레늄 과잉, 땅콩 알레르기 위험까지 노후에 특히 조심해야 할 여섯 가지를 순위로 살펴봤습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무염 무가당을 고르고 하루 한 줌 삼십 그램을 지키고 내 몸 상태에 맞춰 조절하면 같은 견과류가 위험에서 보호로 바뀝니다. 이제부터는 배운 것을 삶에 작게, 그러나 확실하게 옮겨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는 순간 딱 세 가지만 실천해 보시죠. 첫째, 집에 있는 가염 제품부터 확인하셔서 가능하면 무염으로 교체합니다. 당장 못 바꾸면 내일부터 양을 절반으로 줄입니다. 둘째, 부엌 서랍에 작은 컵 하나를 정해놓고 그 컵 가득 한번 오늘의 삼십 그램으로 쓰겠습니다. 통째로 드시지 말고 반드시 덜어 드세요. 셋째, 개봉한 견과류는 지퍼백에 소분해 냉장고에 넣으세요. 뚜껑을 열었을 때 페인트 물감 같은 냄새가 나면 산패 신호이니 즉시 버리면 됩니다. 혼자 하려니 막막하시다면 제가 칠 일 실행 루틴을 드리겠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작해 보세요. 일 일 차 라벨에서 나트륨 당 추가 오일을 십 초 만에 확인합니다. 오늘은 무염만 꺼내 드세요. 이 일 차 작은 컵으로 삼십 그램을 덜어 오전 간식으로 드세요. 밤늦게는 드시지 않습니다. 삼 일 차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 삼 종으로 섞고 마카다미아는 맛보기 소량만, 사 일 차 브라질너트는 한 알만. 오늘 드셨다면 내일은 쉽니다. 오 일 차 캐슈넛 비중을 점검합니다. 결석 이력이 있으시면 십 그램 이하 격일로만 물 한 컵을 곁들이세요. 육 일 차 잣을 드셨다면 입맛 변화를 관찰합니다. 쓴맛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다른 견과로 교체합니다. 칠 일 차 일주일을 돌아보며 몸 상태의 메모를 남깁니다. 부종, 속쓰림, 가려움, 기운 변화가 어땠는지 짧게 적어두시면 다음 선택이 한결 쉬워집니다. 는 다음 영상에서 더 실용적인 건강 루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편안한 시간 보내세요. 라벨 읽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원재료명이 단순할수록 좋습니다. 나트륨 백사십이 이상이면 짠 편으로 보시고 피하세요. 설탕, 시럽, 향료, 팜유 부분경화유 표시가 보이면 굳이 그 제품을 고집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단일 원재료 제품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제 상황별로 최종 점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은 가염 제품을 과감히 정리하시고 무염 혼합 삼십 그램을 오전 간식으로 바꿔보세요. 일주일만 해도 붓기와 갈증이 달라집니다. 신장 질환이나 결석 이력이 있으신 분은 캐슈넛을 양빈도 모두 절반으로 줄이고 물 한 컵을 매번 함께 드세요. 밤에 자주 깨신다면 섭취 시간을 오전으로 옮겨보세요. 알레르기 의심이 있으신 분은 땅콩과 땅콩버터, 땅콩 함유 과자는 잠시 쉬고 단일 원재료 견과류를 소량부터 시도하세요. 잇목 가려움, 두드러기, 숨가쁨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가 상담을 받으시면 안전합니다. 혹시 나는 할 수 있을까 걱정되신다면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건강은 큰 결심보다 작은 반복이 승부입니다. 오늘 짠 견과류를 무염으로 바꾸는 선택, 오늘 한 줌을 지키는 선택, 오늘 냉장 보관으로 신선도를 지키는 선택이 작은 세 걸음이 한 달 뒤에 혈압과 활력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은 이미 절반을 해내셨습니다. 저희 채널이 끝까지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이제 함께 참여하는 한 줄 챌린지를 제안드릴게요. 댓글에 내가 오늘 바꾼 한 가지를 적어주세요. 예를 들면 가염에서 무염으로 바꿈, 브라질너트 한 알로 제한, 삼십 그램, 컵 마련 끝 같은 짧은 문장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댓글이 다른 분들의 변화의 불씨가 됩니다. 부모님이나 배우자, 가까운 이웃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함께 실천하면 더 오래, 더 멀리 갑니다. 끝으로 오늘 내용을 한 문장으로 다시 묻겠습니다. 무염과 한 줌, 그리고 내 몸에 맞춘 선택이 세 가지만 지키면 견과류는 노후의 뇌혈관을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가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내일의 간식 선택을 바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어르신의 건강을 지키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실용적인 건강 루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편안한 시간 보내세요.